저기 지금 들어갔다 나오시면은 좀 시장하실 거예요.
네.
저 점심 잡섰어요?
네, 아니, 아직 먹어야 됩니다.
아직 안 잡섰죠?
네네.
그러면 여기 들어갔다 나오셔가지고 황지 연못으로 가십시오.
네. 네네.
여기 황지 시내 있거든요.
네, 어딘지는 알고 있어요.
예? 예, 어딘지는 아시죠?
어딘지는 알고 있어요. 네.
여기 뒤에다가 차를 대절해 놓고 여기 신장로 길이에요.
네네.
그냥 이, 뭐야, 이교대 왔다 갔다 하는 그 이 차선이니까 그 선 하나 건너면, 그 길 건너면은 거기가 시장이에요.
아, 네네네. 네네.
재래시장.
아, 맛있는 음식이 많아.
거기 가서 식사하세요. 아, 그럼요. 거기 가면 뭐, 쭉 뭐 이렇게 상표 쫙 있으니까 선생님 입맛에 드시는 대로, 취미대로 거기 가서 이렇게 골래 잡수면 돼요.
역시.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외쪽에서 오신 분들은 주로 이제 그, 그, 뭐야, 국밥집 많이 들어가더라고. 국밥집. 그 냄새가 안 나고, 저도 좀 입이 좀 까다로워서 좀 냄새나 이러면 안 먹거든요.
아, 네.
근데 냄새가 하나도 안 나더라고.
어,
안 나고 아주 맛이 좀 아주 정갈하고 아주 깨끗하더라고.
아,
거기 이제 여기 쭉 있어요. 골목길에.
아, 네.
여기 가셨다가, 그 다음에 자연사 박물관은 여기 있거든요.
네.
요거. 여기서 쭉 내려가시면 돼요.
네네.
여기 이제 한번 보시고, 여기 이제 구문소도 보고, 자연사 박물관도 보시고, 구문소가 있어요.
아, 구문소.
그 바위가 이렇게 바위산이 있는데, 우리 여기에서, 여기서 흘러가는 물이, 여기 이제 낙동강 발원지잖아요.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여기서 흘러가는 물이 제일 처음에 경북도 경계에서 딱 뜨는 것이 바로 요 구문소예요.
아,
여기 물이 고였다가, 그 다음 이쪽에서 철암에서 흘러내려오는 철암천하고 합치면서 경북 바로 입구로 들어가는 겁니다.
네. 까지 쭉 다 내려가네.
거기가 저기 경상북도, 경상북도 봉화군 석포면이에요.
네. 아,
거기 바로 그 도 경계가 거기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네.
이곳에 이렇게 해서 경북으로 흘러가는 낙동강의 첫 발원지입니다.
발원지.
예.
황지 연못에 또 전설이 있잖아요. 황부자.
예, 예, 황부자에 대한 전설 이야기 있죠. 예, 그 잘 아시네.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에 그 전설 따라 삼천리 전설의 이야기 나오는 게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아주 그, 그 성우가 구, 구 뭐죠? 예, 그 선생이 이걸 읽는데 그게 제일 스타트로 나온 게 바로 여기입니다.
맞죠. 맞죠.
황지 연못에 대한 전설의 이야기를 엮어 나온 거예요.
네.
그게 제일 호입니다. 그게 우리나라 전설의 이야기. 그래서 여기 이래 보면은 그 황부자집이 있는데 그거 보면 상지, 중지, 하지 이렇게 놓아놨어요.
하지. 네.
그게 뭐냐면은 황부잣집의 그 전설의 이야기에 나오는 황부잣집 집터, 그 다음에 방앗간 자리, 그 다음에 하지가 통시 자리.
네. 아, 아,
그래서 집터하고 방앗간하고 통시 자리가 세 가지가 이렇게 명시가 되는 것이 바로 상지, 중지, 하지 이렇게 놓아놨습니다.
방앗간, 중지, 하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 황부잣집에 대한 전설의 이야기도 참 좋지만은 또 여기 보면 또 황부잣집에 그 시집을 온 며느리, 그 지시성을 가진 며느리예요.
며느리. 네.
성이 지씨입니다.
지씨, 지씨 며느리.
이 며느리가 친정이 이 바로 여기 연화산 그 이래 보면은 그 있어요.
네.
예, 그거 있는데 그 보면은 또 아주 뭐 좀 소품들을 아주 다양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
아, 손, 손재주가 또 좋나, 보- 좋은가 보네요.
예, 가족들이, 예, 그 보면은 아주 그 소품을 뭐 말하자면 뭐 걸음띠 같은 거, 떡방아 찢는 거, 뭐 삼촌들부터 동생, 오빠, 뭐 야들 그 이제 동생이 이제 친정 온다고 마중 나오는 그 장면, 또 부모님들이 그 환영하는 장면, 그 아주 그 조밀하게 아주 잘 만들어 놨어요.
음, 아,
거기 보면은.
아,
그것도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면은 진짜 멋집니다.
네. 진짜 볼거리겠네요, 그것도.
거기 또. 아마 우리나라 전국에서 아마 그 며느리가 친정 가는 길 그 해서 소품을 그렇게 아기자기하게 그 야산에다가, 옛날에는 전부 다 그 동네가 산에 있었잖아요. 산에.
그렇죠, 그렇죠.
집들이 띄엄띄엄 이렇게 있었거든.
예, 예. 산자락에 다.
그거를 이렇게 표현해 놓은 것은 아마 여기밖에 없을 거예요. 이게 제일 시초예요.
아,
아주 꼭 가보면 아주 멋지게 잘 해놨어. 아주 정말 예술적이야.
아, 꼭 봐요. 꼭 보고 싶네요.
에, 아주 예술적이야. 그 우리 옛날 그 어른들이 어떻게 살아나온 그 과정, 그거를 이 소품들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아, 진짜 나도 가보니까 진짜 참 환상적이더라고.
네. 가정, 역사를 다 볼 수 있네. 네. 아, 꼭 보고 가야 되겠다.
정말 멋있더라고 아주. 예, 그거 한번
밥 먹고, 연못 들렸다가.
요 황지 연못에 가서 그 어떻게 가는 길이냐고, 그 그렇게 멀지도 않아요.
네. 예.
가까워.
네네.
예, 거기 예술, 예술회관 있잖아요.
네.
우리 태백시 예술회관 그 뒤쪽, 옆쪽 이렇게 만들어 놨어.
아,
그 보면 요렇게 해놨으니까 그 어떻게 가느냐 물어보면 그 가까우니까 한번 가보세요.
네네.
그 차를 그 예술회관에다가 세워놓으세요.
네. 음,
그 가면 주차가 많아요. 아주 세워놓을 때가.
네네.
뭐 누가 제재하는 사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가서 무조건 놓고 예술회관 찾아가가지고 거기서 주차해놓고 그 옆으로 돼 있어요.
음,
그 옆으로.
네네.
예술회관 바로 옆으로 뒤로 열어야 되지까 꼭 한번 꼭 한번 가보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